네, 안녕하십니까. 충주고구려천문과학관 관장 별박사 이태영입니다. 충주고구려천문과학관에서 열리는 천문특강, 오늘은 8월 30일에 있을 슈퍼 블루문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공유하겠습니다. 네, 2023년 가장 큰 보름달이 뜬다. 바로 8월 30일 슈퍼 블루문이 뜨는 날입니다. 저희는 이날 7시 반부터 슈퍼 블루문 관측회를 실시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날이 왜 가장 큰 보름달이 뜨는가, 그리고 슈퍼문이 뭐고 블루문이 또 어떻게 되는 것인가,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보통 우리가 슈퍼문, 미니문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건 뭐냐 하면 기본적으로 이 달이 지구를 도는데 가까워졌을 때를 근지점, 멀어졌을 때를 원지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연히 가까워졌을 때는 크게 보이고 멀어지면 작게 보이겠죠. 평균 거리가 한 38만 킬로미터인데, 자, 멀어질 때는 40만 5천 킬로 이상 떨어집니다. 이때 우리가 태양의 반대쪽에 있는 달을 보면 달은 작아 보이겠죠. 이걸 미니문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자, 근지점, 자, 태양에서부터 지구 반대쪽으로 달이 있는데 그 거리가 지구에서 달까지 가장 가까운 지점에 있을 때를 슈퍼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달이 이런 경우에도 보통 달과 지구의 거리가 36만 킬로미터 이내일 때를 슈퍼문이다 이렇게 많이 정의를 합니다. 물론 슈퍼문이라고 공식 정의하는 바는 없어요. 일반적으로 평소보다 큰 보름달이 뜰 때를 슈퍼문이다 라고 하는데, 좀 엄격하게 이야기하면 36만 킬로미터 이내일 때를 슈퍼문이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합니다. 자, 지난 8월 16일, 이때 합삭이었죠. 음력 7월 1일, 그때 이때는 지구와 태양 사이에 달이 끼면서 달이 안 보였던 날인데요. 이때 달과 지구의 거리가 약 40만 6천 킬로미터가 넘었습니다. 자, 굉장히 멀리 있었죠. 그러면서 이날은 합삭이었고, 이렇게 원지점을 돌아가지고 쭉 해가지고 한 보름 정도 됐을 때, 자, 8월 31일 날 0시 51분, 이때는 지구와 달의 거리가 35만 7,200킬로, 36만 킬로미터 이내죠. 근지점인데 굉장히 가까운 근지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는 당연히 슈퍼문이 되겠죠. 그리고 가장 둥그러지는, 일직선에서 둥그러지는 시간은 8월 31일 10시 35분 오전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완전히 둥그러진 달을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자, 보통 슈퍼문하고 미니문. 올해 가장 작은 보름달이 떴던 것은 지난 2월 5일 정월 대보름이었습니다. 그때 지구와 달까지의 거리는 40만 5천 킬로미터. 그러면서 이 달의 지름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반구를 180도라고 이야기하고 이렇게 각도로 이야기했을 때 달과 해의 평균 그 지름이 각도로서 약 한 0.5도, 이 1도가 60분이거든요. 그래서 자, 정월 대보름 때는 29.5분. 그러니까 이 평소보다 좀 작았어요. 그런데 이번 8월 30일 날 이날 가장 가까워졌을 때는 33.8분. 자, 그러니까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 올해 가장 큰 슈퍼문이라고 하는 8월 30일 날 밤, 8월 31일 새벽에 이 가장 작았던 미니문에 비해서 지름은 약 15%, 면적은 약 31% 정도 더 큽니다. 자, 근데 사실은 이 정도 우리가 느끼기 쉽진 않아요. 우리가 평소에 달을 많이 떠 있으면 그러려니 하지 한 10여 프로 정도가 지름이 크고 작다 느끼기 좀 어려우시죠? 자, 이게 왜 이러냐 하면 우리가 이 달을 뜨거나 질 때 볼 때 미니문도 커 보여요. 우리가 하늘을 보통 반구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머리 위의 하늘이 지평선 하늘보다 가깝다고 느껴요. 왜냐하면 머리 위에 비행기나 새가 지나가면 되게 가깝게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지평선 쪽에 새나 비행기가 있으면 굉장히 멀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두 개의 똑같은 달이 있더라도 저 뒤에 있는 멀다고 느껴지는 곳에 같은 크기의 달이 있으면 더 크게 느껴지죠. 그래서 이걸 폰조 착시. 자, 20세기 초에 이탈리아의 심리학자 폰조가 했던 말인데요. 우리가 착시 현상 때문에 뜨거나 질 때는 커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높이 뜬 달보다 뜨거나 질 때의 달이 서너 배 정도 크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슈퍼문 뜨는 거 보면서 와, 크다 이렇게 느끼시는데 사실은 평소에도 달은 뜨거나 질 때 커 보여요. 자, 그런데 이번엔 좀 더 큰 달이 뜬다 이거죠. 자, 8월 30일 날, 이날 음력으로 7월 15일, 이날 해가 7시 5분에 지는데 해 뜨기 직전에 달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자, 거의 해와 달이 지구를 기준으로 정반대쪽에 있기 때문에 거의 뜨고 지는 시간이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해가 지기 직전에 동쪽에서 달이 떠올라요. 근데 완전히 해와 지구와 달이 일직선이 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이때 이 가장 일직선이 되는 시간은 8월 31일 오전 10시 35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떠오를 때 좀 크게 보이긴 하지만 이때 이 지름, 달의 지름은 약 33.5분.
그러니까 8월 1일 날도 슈퍼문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때는 33.4분, 한 1% 정도 요번이 더 큰 거예요. 자, 크게 못 느끼겠지만. 그리고 31일 날 0시 51분, 가장 가까워졌을 때는 조금 더 커집니다. 33.8분까지 갑니다. 그러면서 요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조금씩 지구에서 멀어지면서 지름이 좀 줄어들겠죠. 그래서 8월 31일 날 질 때는 지름이 33.6도, 뜰 때보다는 조금 더 크지만 그래도 가장 컸을 때보다 좀 작아져요. 자, 그래서 우리가 8월 30일 날, 음력으로 7월 15일입니다. 우리가 보통 보름달 하면 보름에 뜨는 게 보름달이에요. 우리는 만월 개념이 아니라 보름날, 음력 15일 날 뜨는 달을 보름달이라고 하는데 8월 30일이 바로 음력 7월 15일, 옛날로 치면 백중이라고 하는 명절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때 떠오르는 달을 8시쯤 보면 완전히 꽉 차지 않았죠. 그래서 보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완전히 둥그런데 왼쪽으로 보면 살짝 윤곽이 보이죠. 이렇게 이 크레이터의 그림자진 것들이 보이죠. 완전히 차기 직전의 달을 우리는 8월 30일 날 보게 되는 거고요. 자, 이때 사실 떠오를 때 보면 자, 해와 지구를 딱 일직선 연결하면 달이 딱 중앙까지 안 왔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약간 덜 찬 그런 보름달을 보게 되는데, 그래도 분명한 것은 음력 7월 15일 우리는 보름달을 보는 거예요. 이때 보고, 그리고 자정 이후에 0시 51분쯤에 가장 큰 보름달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일직선이 될 때 해와 지구와 달이 일직선이 되는 시간은 우리 시간으로 8월 31일 오전 10시 35분경이에요. 당연히 이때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자, 이쪽에 아프리카라든가 유럽, 그다음에 미국 동부와 중부, 그리고 이쪽에 이 남미 쪽, 이쪽에서는 완전히 꽉 찬 달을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반대편에 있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미국 서부 같은 경우에도 꽉 찬 달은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날 8월 31일 날, 이 달은 보름달이 아니에요. 음력 7월 16일이기 때문에 16일 달입니다. 이때는 해가 지고 나가지고 한 20여 분 정도 후에 달이 뜹니다. 자, 이때 뜨는 달은 지름이 33.4분. 자, 전날 떴을 때보다 한 1% 정도 작아요. 그러니까 8월 1일 날 떴을 때와 좀 비슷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올해 가장 크게 뜨는 달은 8월 30일 날 뜨는 달이에요. 31일 날 뜨는 달은 사실은 8월 1일 날 봤던 거하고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근데 31일 같은 경우에는 망을 살짝 지났죠. 찬 다음에 살짝 줄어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은 둥그런데 오른쪽이 살짝 크레이터의 윤곽들이 보이죠. 달은 오른쪽부터 차올라가지고 점점 보름달을 망을 지나면 오른쪽부터 서서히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8월 31일 날은 살짝 줄어든, 오른쪽이 살짝 줄어든 그런 달을 보게 됩니다. 자, 이때 보시면 해와 지구와 달을 일직선 연결한 걸 보면 살짝 중심에서 오른쪽으로 벗어나 있죠. 이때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이 위쯤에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단순히 슈퍼문이 아니라 슈퍼 블루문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왜 그러냐 하면 지난 8월 1일 날 이때가 음력 6월 15일이었어요. 이날 달이 뜨고서 그 다음날 새벽에 가장 달이 둥그러지고 그리고 그 다음날이 근지점이었죠. 그래서 이때 보름달이 자, 망일 때의 거리가 35만 7천이니까 이때 뜬 보름달도 거의 이 36만 킬로미터보다 안쪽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때도 슈퍼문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때 보름달이 떴는데 자, 8월 30일 날 음력 6월 15일하고 7월 15일 한 달 내에 다 있죠. 음력의 주기가 29일하고 30일 정도, 29.5일이기 때문에 1일 날 보름달이 뜨면 말이경이 한 번 더 떠요. 이걸 우리가 블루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블루문인지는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30일 날 뜬 달이 31일 날, 자, 새벽에 가장 커지고 그리고 오전에 가장 둥그러집니다. 볼 수 없지만. 그리고 7월 31일 날 밤, 음력 7월 16일 날 달은 그날 31일 날 저녁 7시 29분에 떠오릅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왜 블루문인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달에서 숨은 그림 찾기를 해야 돼요. 우리는 달 속에 자, 토끼가 있다고 믿었죠. 어둡게 보이는 부분이 바다인데요. 물이 있어서 바다가 아니라 운석이 떨어져 가지고 과거에 운석이 떨어져서 안에 있는 용암이 흘러나와서 낮은 지역에 굳어버린 거예요. 제주도 가면 돌이 검은색 현무암인 것처럼 이런 현무암들이 낮은 지역에 굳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보다 평편하고 어둡기 때문에 멀리서 바다를 보면 어둡게 보이죠. 그래서 옛날부터 어두운 지형을 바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물론 물이 없죠. 평탄한 지역이기 때문에 아폴로 옛날에 착륙선들이 이 바다 지형에 주로 착륙을 했습니다. 자, 여기 이 바다 모양이 마치 토끼가 절구질하는 모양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이쪽이 토끼의 귀고 얼굴, 가슴, 엉덩이, 꼬리가 있고요. 다리 오므리고 있고 절구질하는 그 몽둥이, 공이라고 하죠. 손으로 이렇게 움켜쥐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거든요. 그렇게 보면 정말 그래 보여요. 아니라고 우기면 저도 할 말 없는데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름달이 뜨면 굉장히 좋았죠. 토끼가 살고 있고 뭐 절구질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다른 날보다도 굉장히 하늘이 보름달 뜨니까 환하잖아요. 그래서 춤추며 놀기도 했고 청춘 남녀는 데이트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보름달 뜬 날은 데이트하는 날, 즐거운 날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달이 없는 그믐날은 사람들이 밖에 안 나갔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귀신들, 처녀 귀신, 몽달 귀신, 도깨비까지도 달이 없는 그믐날 나타났고, 이렇게 보름날은 안 나타났습니다. 근데 요새 뭐 옛날 뭐 드라마라든가 이런 뭐 전설의 고향 이런 거 보면 아무 때나 귀신 막 나타나요. 토종 귀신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근데 서양에서는 이 달 속에 늑대인간, 마귀가 있다고 믿었어요. 바로 이 하얗게 보이는 부분들, 이게 육지라고 하는데 이 부분의 모습이 마치 늑대인간이 울부짖는 것 같아요. 여기가 어깨고요. 이게 목입니다. 여기가 턱, 이빨, 코, 귀 하나, 귀 둘. 이쪽으로 팔 벌리고 있고요. 이쪽으로 팔 벌리고 있어요. 이런 모양이 되죠. 와, 또 그렇게 보면 또 그렇게 보여요. 옛날 서양 사람들은 이렇게 하늘에서 달 속에서 늑대인간을 봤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서양 사람들은 보름달이 뜨는 날을 무척 싫어했겠죠. 늑대인간이 나타나고 서양 귀신, 드라큘라, 늑대인간 다 보름날 한밤중, 보름달이 가장 높이 뜬 날 나타납니다. 그래서 서양 사람들이 블루문이라고 한 얘기 뭐냐 하면 보름달이 한 달에 두 번 뜨면 두 번이나 밖에 못 나가요. 보름달 뜬 날은 무서워서 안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에 보름달이 두 번 뜨니까 두 번 밖에 못 나가니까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당연히 기분이 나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블루문 할 때 블루는 기분 나쁜 달, 우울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는 사실 음력으로 날짜를 셌기 때문에 음력에서는 한 달에 보름달이 두 번 뜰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개념이 없었어요. 만약에 요즘같이 양력을 쓰면서 한 달에 보름달이 두 번 떴다면, 그렇다면은 우리는 보름달은 춤추며 노는 날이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한 달에 보름달이 두 번 뜨면 두 번째 뜨는 보름달은 블루문이 아니라 우울한 달이 아니라 우리한테는 기쁜 달, 즐거운 달, 보너스 받은 달이겠죠. 자, 이제 blue moon하고 supermoon 얘기를 했고요. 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달 모양을 가지고 시간 방향 찾는 거, 보름달을 가지고 하는 걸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그 전에 이렇게 달 속에 우리는 토끼를 봤고 서양 사람들은 늑대인간 봤고, 제가 천문대에서 별을 갖다 이렇게 막 알려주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이 영월의 별마로 천문대를 처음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강의할 때 한 20년이 좀 넘었네요. 그때 어느 꼬맹이가 달을 보더니만 다람쥐가 알만 까먹고 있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바로 이게 다람쥐 얼굴인 것 같아요. 이거 얼굴이에요. 입이 있고 눈이 있고 다람쥐 손, 발, 꼬리. 다람쥐가 마치 알만 까먹고 있는. 그래서 참 저도 그렇게 보이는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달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모양을 찾을 수 있을까요? 사자가 달려드는 모습도 있습니다. 이게 사자의 머리예요. 앞발, 뒷발, 꼬리, 갈기. 이렇게 달려드는 모습. 그죠? 그렇게도 보이고 또 악어 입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악어 입이고 악어가 뭘 삼켜가지고 배가 이만해졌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기어다니는 개, 개의 등껍질이고 개의 집게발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 자, 뭐 보기 나름이에요. 자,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일지 이번 슈퍼 블루문 보면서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고요. 자, 단지 날씨가 맑기를 바라겠습니다. 최소한 보름달을 볼 수 있길 바라겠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좀 전에 이 달을 가지고 시간 방향 말씀드렸었죠. 두 남녀가 바닷가에서 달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분위기 비슷하죠? 하지만 달의 모양이 달라요. 왼쪽 1번 그림은 토끼의 귀가 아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위를 향하고 있어요. 이것이 힌트입니다. 어디가 더 다정해 보일까요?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토끼 모양의 달이 이렇게 있을 때는 달이 가장 높이 떴을 때예요. 자, 태양을 기준으로 자, 토끼의 귀가 있는 이 부분이 달의 적도예요. 그리고 밑에 있는 티코라고 하는 크레이터가 있는 이 부분이 남쪽, 위가 북쪽입니다. 그래서 달이 우리 눈에 보이는 건 해 때문에 보이죠. 그래서 자, 달이 떠오를 때는 반대쪽으로 해가 졌겠죠. 그러니까 해 쪽을 향해서 요 적도인 토끼의 귀부터 떠올라요. 점점 위로 올라갈수록 귀가 가운데로 옵니다. 귀가 가운데로 왔다는 것은 가장 높이 떴다는 거예요. 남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질 때는 이렇게 귀부터 집니다. 이렇게 귀가 밑에 내려와 있으면 달이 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림에서, 아까 그림 다시 한번 가볼까요? 자, 이 그림에서 왼쪽 그림은, 이 그림은 토끼 귀가 밑에 있으니까 지고 있는 거예요. 달은 서쪽으로 지겠죠. 언제? 해가 뜨기 직전에, 해가 뜰 무렵에 집니다. 그래서 1번 그림은 새벽에 서해안에서 손 붙잡고 있는 두 남녀예요. 오른쪽 그림은 토끼 귀가 위로 올라와 있죠. 보름달이 뜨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 뜨죠? 동해안에서 뜨죠. 2번 그림은 저녁에 해질 무렵 동해안에서 떠오르는 보름달을 보고 있는 두 남녀입니다. 누가 다정할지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달 모양을 가지고 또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요. 자, 이번 떠오르면서 토끼의 귀가 위로 갑니다. 높이 떴을 때는, 남중에 있을 때는 토끼의 귀가 가운데 있고 질 때는 토끼의 귀가 아래로 가요. 제가 예전에 그 신윤복의 월화정인 제작 날짜를 고증했는데 그 신윤복이 월화정인을 그렸던 그 날짜가 사실은 바로 음력 7월 15일 이번 백중이에요. 네, 저희 홈페이지 오시면 거기에 대한 안내도 있습니다. 자, 이 블루문, 한 달에 보름달이 두 번 뜰 때 두 번 뜨는 보름달을 가리켜서 블루문 이렇게 이야기하고, black moon이라는 용어도 있어요, 사실은요. 뭐냐 하면 삭일 때, 삭이면 달이 안 보이죠. 달이 안 보이는데 한 달에 삭이 두 번일 때, 그러면 이번에는 black moon 이렇게 합니다. 망이 두 번이, 보름달이 두 번이면 blue moon, 검은 달이 두 번이면 black moon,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8월 30일에 있을 슈퍼 블루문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디서는 8월 30일 날 슈퍼 블루문 행사를 하고, 저희가 그렇고 또 어떤 곳에서는 8월 31일 날 슈퍼 블루문 행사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자, 아무튼 정확하게 슈퍼문의 개념은 해와 지구와 달이 일직선이 됐을 때 그때의 거리가 36만 킬로미터 이내로 접어들면서 가장 크게 보일 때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일직선이 돼가지고 완전히 둥그러졌을 때는 우리나라에선 볼 수가 없습니다. 미국이라든가 유럽 정도에서 볼 수가 있고, 우리는 그 전에 보름달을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뜨는 보름달, 8월 30일 날 뜨는 보름달, 올해 가장 크게 뜨는 보름달입니다. 30일 날 떠가지고 30일 날 새벽 0시 50분경에 가장 커집니다. 자, 근데 뭐 어쨌든 우리는 그런 큰 달을 보면서, 달을 보면 달맞이 행사했었죠. 달을 보면 소원 빌고 하고, 옛날에는 또 이 데이트도 하고 막 그랬으니까 이 8월 30일이 됐든 31일이 됐든 달 보면서 여러분들 좋은 생각들 많이 하시고 남은 올 한 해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서 충주 고구려천문과학관에서 보내드렸던 슈퍼블루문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자, 가끔 가다가 별 좀 보시고요. 달도 보시고 저희 충주고구려천문과학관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